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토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굉장히 많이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시장의 영향을 받은 부분인데, 근데 호재 때문에 올라갔던 것도 굉장히 크거든요. 요거 살아있고 다음 일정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 완화되고 요거 괜찮게 터지면 이렇게 떨어진 거 일부라도 회복 빠르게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많이 힘든 건 알겠는데 정리하고 싶더라도 요건 이용하고 끝을 봤으면 좋겠거든요. 어떤 게 우리 눈앞에 있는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최근 힘든 조정장 버텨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드디어 9월 금리 인하를 신호탄으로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이 됐기에 내년까지 이어질 이 흐름 잘만 준비한다면 큰 수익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럼 이런 기회 흘려보내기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정신 바짝 차리고 여기서 수익을 땡겨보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근데 말만 하느냐? 아닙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하는 모든 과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거 사세요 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거까지 계획 전부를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말만 앞서는 다른 전문가들과는 전혀 다릅니다. 저는 제 계좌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모든 걸 증명해드리고 있어요. 단순히 돈만 자랑하려고 하는 걸로 보이십니까? 아니에요. 제 모든 걸 걸고 한다는 진심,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확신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다 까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최근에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7월 1일부터 저는 크로노스 코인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로 500원 설정을 드렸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지금은 조정이 설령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7월 1일부터 말씀드린 구간 그대로 달성이 되며 500원 이상 550원까지 찍었다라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거는 못 먹었을 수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이 다음은 또 어떤 종목이었다? 9월 1일 저는 카이토코인 여러분들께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로 2040원 설명드렸는데 이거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두 번이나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최대 2180원까지 갔습니다. 그럼 이것도 걸어만 놨더라도 아, 무조건 수익이었겠네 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었겠죠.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도 8월 21일부터 보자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 결과는 코인 쪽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2300원 말씀드렸는데 최대 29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저는 다양한 수익을 발생을 시킬 수가 있었고, 그렇게 5개 들어가면 4개는 꾸준하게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단순 운으로 보이십니까? 아닙니다. 철저한 분석과 원칙을 지켜나가며 하나하나 쌓아올린 결과물이 이렇게 완성이 된 거예요. 물론 기간을 보면은 단타는 없기 때문에 내 취향과는 맞지 않는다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직장 생활 하시고 장사와 같은 자기 사업을 하신다면 하루 종일 차트 보기가 정말 힘들잖아요. 그러면 시간에 쫓기다가 오히려 손실만 커지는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실 텐데 제가 말씀드린 방향성이 여러분들께는 훨씬 와닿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이 순간 나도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다 생각이 드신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망설이지 말고 지금 숫자 3 한 통만 보내주세요. 제가 드리는 정확한 매수, 최고점 매도 신호와 전략 그대로 따라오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내년 금리 인하 사이클이 끝나기 전 여러분들의 인생의 다음 10년을 준비할 든든한 발판을 저와 함께 만들어 가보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이 K-팝 아이돌들의 IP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 RWA 만들어 지금 이 플랫폼을 구축해서 해외 진출, 한국에서도 입지 다지는 이런 거 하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지금 추가적으로만 놓고 보더라도 서울거래라는 플랫폼과 함께 업무 협약해서 달려간다 라는 이야기하는 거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건 결국의 중심은 한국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국에서 어떤 소식 나오는지에 따라서 해외 사업하는데도 이거 속도가 날지 말지 영향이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굉장히 그동안 보수적이었다가 최근에 들려오게 된 내용이 뭐다? 민주당 중심으로 해가지고 디지털 자산 논의 속 규제 정비 속도 낸다 발표하고 있습니다. 아예 태스크포스를 만들어가지고 RWA, 스테이블 코인 요런 거 규제를 일부만 하고 나머지는 좀 풀어주는 식으로 해서 확장하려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다는 거 우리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국회 논의가 들어가기 시작을 하게 될 거고, 그럼 이 순간부터 관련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면 올라가지 박살 나거나 그러진 않지 않겠습니까? 하다면 네, 스토리 원하는 내용이 나왔네 라는 걸 첫 번째로 꼽아볼 수 있는 거예요. 다만 차트적으로 볼린저 상단을 찍으면서 이렇게 가다가 중앙선 이탈한 만큼 하단 가는 건 어쩔 수 없긴 하거든요. 여기 근데 만약에 한 번 더 무너지게 된다면 조금 더 빠질 수도 있긴 할 겁니다. 요거는 이미 계속 이걸 맞았다면은 조금 더 버티긴 해야 돼요. 하지만 여기 이탈 안 한다든가 이탈 하다가도 관련 후속 내용이 나오면서 바닥 딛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최소 떨어진 거에 3분의 1은 일단 올라갑니다. 그럼 여기서 요만큼 떨어진 거 여기가 바닥이다 라고 하더라도 거의 9,000원이 떨어졌기 때문에 3,000원 올라갈 수 있겠네라고 첫 번째 볼 수 있겠죠. 그렇게만 하더라도 일단 21선 언저리까지는 시도해보기가 되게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손실을 하려고 하다가도 요거는 먹어봐라.
예, 여기서 정리하면 되겠죠. 근데 관련 이슈가 커가지고 여기를 돌파까지 하면 어떻게 될까요? 순식간에 다음 스텝 밟게 될 거고요. 그러면은 야, 이거 어느 순간 전 고점까지 또 한번 오게 되었네. 두 눈으로 보시게 될 겁니다. 근데 그거는 나중 가서 봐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그때 다시 헤쳐나간다라고 하더라도 지금은 뭐다? 네, 여기에 집중해서 일단 눈 앞에 있는 것부터 성실하게 해결을 해 나가보시면 너무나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만 하더라도 스토리를 바라봄에 있어서 여러분들 크게 어렵거나 하는 건 없을 것 같은데, 근데 또 여기서 이제 혼자 하려고 했더니 마지막 한 발이 잘 안 디뎌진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하거든요. 근데 아깝잖아요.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리면 그냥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그대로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면서 힘듦을 좋음으로 바꿔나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써먹고 있는 제가 보는 자료들 구글 클라우드로 업로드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글에는 미리 보기 기능이 있잖아요. 이걸 통해서 우선 읽어라도 보시면 좋겠고요. 마음에 들면 핸드폰에 저장해놓고 문제가 발생을 하면 그때마다 써먹어 보시되 마지막에 도움된다, 덕분에 쉽게 하게 되었다 스스로 느끼시기까지 하게 된다면 여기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한 가지입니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거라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여기에서라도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사기 아니야. 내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저는 지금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게 뭐냐? 현재 미국에서 7월 중순 지니어스법 통과를 앞두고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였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의 밈코인 500만 원과 함께 세 종목 특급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제 정보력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한 달 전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11,000%, 300%, 200% 먹으셨을 겁니다. 100만 원씩만 3개에 투자를 하셨다면 여기에서만 1억 1,500만 원 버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사실 일은 명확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첫째, 500만 원을 받는다. 둘째, 제가 드리는 코인 3종에 100만 원씩만 투자한다. 셋째, 남은 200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